제대로 해. 시간 낭비하지 말고. 20번 주장인데 밑에 이미 나와있죠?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쓰고 왜 갖다 쓰고 빨리 써.
네.
자, 안 쓰고 있으면 뭘. 아, 매를 본다. 매 어디 갔나? 저기 있구나. 빨리 적어. 맨날 너희 주제도 못 찾고 있으면서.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 should 있는 거 이거 주제문이겠지. 아까 should 있는 게 주제문이니까 끝에서 두 번째 문장에 you should, should 있는 거 주제문이잖아. 주제문이라 쓰고 이런 데를 빈칸으로 뚫겠죠. You should develop, 너가 어쩌야 된다. 길러야 한다. 개발해야 한다. 이 말이야. 인내심을, 인내심을 그대로 돼 있잖아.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it이 성공이었겠지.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이 말이야. 제발 놀고 싶어도 참고 뻘짓하고 싶어도 참고, 예? 그래야지 성공하지. 됐어? 이거잖아. 참고 해야지, 참고. 자, too many times 부사죠. 괄호하고 너무도 많은 경우에 사람들, 이 people이 복수주어죠. 이거 부사야. 시간의 부사 괄호하시고 그 다음에 복, 쉼표, 쉼표 다음에 복동. 이 정도는 하지. 특히 오늘날 세대의 사람들, 너희들이네. 선생님 오늘날 세대가 아니잖아.
네.
너희잖아, 너희. 예, 너희들은 어쩐데? expect A to R이네. 또 나왔네. expect A to R. 오형식이죠? thing이 여기서는 일로 쓰였겠네. 1, 1. 일이 단지 발생하기를 기대한다 이 말이야. Overnight, 하룻밤 만에.
주어.
하룻밤 만에 뭐가 막 SNS나 이런 것들이 어째 빠르게 뭔가를 이루니까 너희 생각에 일이 빨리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 말이야.
아,
실제로는 그래 안 그래?
안 그래요.
안 그러잖아. 벼락치기 한다고 수학 바로 100점 맞아?
아니요.
아니잖아. 예? 인내심을 길어야지. 자, 우리는 가지고 있대. 이런 잘못된 기대. 자, 봐봐. 동사를 뭘로? These 지시사 플러스 명사로 받아오잖아. 이거 여러 번 했어. 동사나 형용사를 뭘로? 지시사 플러스 명사로 받아온다고. 본문에서도 하고 저 표시도 안 하고 있고. 아, 진짜 내가. 간다. 응, 가. 이걸로 살인하는 영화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나네. 아, 진짜로. 자, 우리가 이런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어쩐데? 그것이 이런 잘못된 기대가 자, discourage A from ing. 조건은 discourage A from ing 방학 때 있잖아. discourage 말고 뭐뭐 했어? 읊어봐.
Prevent.
prevent.
Interrupt.
Interrupt?
아니 아니요. Keep.
방해하다는 맞긴 한데.
Stop.
A from ing를 쓰는 거야. 아, stop 맞아. Stop 맞고.
Quit. Ban. 그 다음에 deter.
Ban이야. 어, 발음이 ban이야. 어, deter 맞아.
그 다음에 뭐였지?
Prohibit, inhibit. 아, restrain 맞아.
뭐지 이거?
끝이야?
아니, 더 있었는데.
11개 있었는데.
맞아, 11개. 존나 외웠는데.
야, 몇 개 있는지는 쉬고 머릿속에 몇 개 했는지는 없어. 빨리 저거는 단어장에 넣어서 외워. 얘네 hinder, hinder 빠졌다.
아니, inhibit.
Prohibit, inhibit.
이걸 왜 하지?
빨리 외워. 맨날 나오잖아.
아니, 안 했잖아.
빨리 해, 너. 야, 이거 단어 맨날 나오잖아. Stop, keep, hinder, deter, prohibit, inhibit, prevent, restrain, ban, ban이다, ban.
Ban이라고요?
어, ban으로 발음하고 van은 그 승합차가 van이야. 어, ban이야, ban.
게임에서 방카드라고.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자, 빨리 적어, 너.
야, 검색해봐. 2층 반됐습니다.
그럼 이거 금지인갑지. Ban 카드가 금지 카드가.
반?
Ban이야, ban. Van이 아니라. Van은 승합차.
르블랑이 반됐습니다.
안 적고 또 있어, 저. 아. 자, 저렇게 웃고 떠들다가 성적이 퍽퍽퍽. 웃을 때마다 성적이 떨어져. 됐냐?
뭐라고?
자, 이거야. 자, 우리가 계속해서 continue니까 어째 또 둘 다 취하죠. 에, to move, moving 다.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걸 어쩐다. 방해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그것이 하룻밤 만에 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금방 포기하고 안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겠지. 됐어? 적었어? 자, 이것이 어쩐다. High-tech society, 하이테크 첨단 기술이야. 첨단 기술 사회 때문이다 이 말이야. 에, 이것이 첨단 기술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다 이 말이야. 첨단 기술 때문에 뭐든지 다 빨리 이루어지니까 그게 습성이 들렸다 이 말이야. 자, everything이 단수주어고요. 단동 표시하시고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어쩐다. Be가 있다야, 있다. 있어야만 한다 이 말이야. 있어야만 한대. 자, 어디 안에? within 안에잖아. 여기 be 있다라고 적고. 자, 원래는 매개체라는 뜻이야. 매개 변수 파라미터. 매개체라는 뜻으로 많이 나오는데, 자, 뭐 안에 있냐면 뒷말이 중요해. 편안하고 편리함 안에 있어야 돼. 그러면 빨리 이루어진다는 거야? 느리게 간다는 거야?
뭐 느리게 가. 빨리 이루어졌겠지. 편리니까. 빨리 뭔가 이루어진다는 거잖아, 지금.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어쩐다. 우리 편함과 편리. 있잖아. Convenience. 편리라는 이런 제한구역 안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하룻밤 만에 이루어진 거랑 똑같은 의미로 쓰인 거야, 이게. 예? 만약 그것이 앞문장 받았겠죠? 일어난다면, 예? 이렇게 일어나지 않는다면 충분히 빠르게. 자, 그것이 우리 편리함 안에서 모든 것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런 말이야. 충분히 빨리. which 벌고 이명형이, 이명박 형님이. 아, 여러분 말했잖아. 이명형이. 됐어? 뒤에서 꾸민다고 해? 빨리, 충분히 빨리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어쩐대? 유혹을 받는데 흥미를 잃어. 흥미를. Lose 챙겨야죠. 이러. Tempt 유혹하다니까. 유혹받아.
치 상수.
자, 안 적고 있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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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에휴. 흥미는 셀 수 없으니까 a나 s 붙이면 안 된다. 흥미를 잃도록 잃고 싶어 한, 잃겠지, 잃겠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데. 자, 시간을 들이는 거. 시간을 들이는 거. 즉 그게 인내심이잖아. 그 다음에 아, 이거 별표해. 너희 선생님이 이거 강조했다더라. 이 문장 별표하고 좀 이따 정리할 때 주요 문장 이거 정리해라. 잘 봐. 여기 봐봐. It이 가주어야. 저거 it 가주어고 requires 있고 이거 to be가 진주어야. Requires의 목적어가 이 time인 거야. Time. 원래 이렇게 위에다 문장 하나 써주세요. It requires the time to be successful 이렇게 있었던 애야. 이게 원래 문장이었겠지. 가주어 삼형식 문장이야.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얘가 주어야. 주어, 동사, 목적어인 삼형식 문장이야. 가주어 it이 이끄는 문장이 원래 삼형식 문장이었던 거야. 근데 여기 time하고 앞에 있는 time이 같잖아. 그래서 여기 목관대가 생략돼 있어. 이것도 강조하셨대. 목관대, 목관대. 그다음에 이 it이 뭔지 가주어라고 분명하게 너희 선생님도 설명했고 나도 설명했어. 네, 강조했대, 강조. 눈치 있어야지. 눈치 챙겨야지. 이거 가주어야. 얘가 진주어야. require의 목적어가 여기 time으로 가 있으니까 여기 목관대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어. 그래서 좀 이따 주요 구문 분석한 거 이거 분석 넣으면 돼. 별표야.
네.
말했다.
네.
자, 봐봐. 성공하는 것이 얘가 주어잖아. 성공하는 것이 요구하는 이 시간을 들이는 것을 어쩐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예? 성공할 때 우리가 어떤 일정한 시간을 들여야 되는데 그런 거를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시간을 들이는 거. 요거 됐어? 그러니까 요거 문장 써놔야지 이해가 더 쉽겠죠. 예? 위에 내가 써준 문장 이거 잘 분석하시고 이게 뭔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 대신한 위치 못 간데 쓸 수 있다는 걸. 자, 성공은 뭐의 문제가 아니야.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야. 내가 올 1등급 맞고 싶다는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지. 자기가 시간을 들여야지. 예? 맞을 정도로. 너는 뭐 해야 된다? 인내심이 생겨야 한다 이 말이야. 그것을 it이 성공이겠지? 성공 이걸 받아왔겠지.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쩐다. 인내심 필요하다. 너 정신 차려. 그러니까 맨날 일만 맡고 싶어 하지. 저 공부를 안 해. 너한테 하는 얘기야. 너한테. 자, 너가 fall 빠지다 되다야 되다. 이 형식 된 서로 go, come, turn 이런 거 다 뭐라 했어? 되다라 했어. 일형식에 쓰인 애가 이 형식 쓰이면 되다라 했잖아. 희생자가 된 적이 있냐 이 말이야. 뭐에 뭐에 얘니까 to가 전치사지. 조바심, 조급함. 아까 patient의 반의어죠? 예? 어. 너무 조급하게 훌륭한 일들, 예? 위대한 일들은 어쩐다. 시간을 들인다 이 말이야. 예? 뭐 하는데? 이루는데. 뭔가를 이렇게 건설해 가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자, 뭐 하냐면.